집을 팔기위해 오픈하우스를 하는주택에 집을 보러 온 사람으로 가장해 절도 행각을 벌이는 사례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엘에이피디가 절도범의 CCTV 영상을 공개하면서 시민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보도에 이삼현 기자입니다.
지금 씨씨티비에 잡힌 아시안계 남성은 집을 보러 다니는 사람으로 가장해 오픈하우스를 하는 집을 상대로 귀중품을 훔치다 수배된 남성입니다. 엘에이피디에 따르면 용의자는 웨스트 엘에이 지역에 위치한 오픈하우스를 하는 주택을 중심으로 지난달부터 세 곳의 주택에서 고급 시계와 보석 등 귀금속을 훔쳐 도주했습니다. 용의자의 키는 오 피트 칠 인치 정도로 몸무게는 백칠십 파운드, 짧은 머리 스타일의 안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오픈하우스를 할 때 모르는 사람이 오는 만큼 자칫 강도, 절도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간에 귀중품을 집안에 놓아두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집안에 있는 물건이 잃어먹고 있는 경우가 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귀중품 같은 거는 당연히 아무래도 그, 어, 이 세이프 박스에다가 아, 집안에다 잘 보관을 하시고, 그리고 아무래도 어, 쉽게 눈에 띄지 않는 곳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깊은 깊은 곳에다 이렇게 감춰놓는 게 어, 좋은 것 같습니다.
부동산 전문 잡지인 리얼터 매거진에 따르면 오픈하우스를 하는 시간에 경찰 순찰을 더 강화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는 편지나 서류 등을 숨겨놔야 하고 커튼을 열어놓고 집안에 불을 켜놓으면 절도를 당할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또 오픈하우스를 하는 동안 현관문을 비롯해 차고문, 뒷문, 방문 등을 모두 열어놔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한 부동산 중개인에 따르면 오픈하우스를 할 때 손님으로 가장한 사람이 절도 행각은 물론 지난달 라구나비치 인근에서 부동산 에이전트가 폭행당하는 등의 사례가 발생해 각별히 주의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지난 구월 달에 어, 여자 에이전트가 오렌지 카운티에서 오픈 하우스 할 때 공격을 당해서 강도를 당한 사건이 있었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정말 open house를 appointment only로 해야 되는 시기가 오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도 됩니다.
오픈하우스를 할 때 부동산 중개인에게 집을 보러 온 사람의 자동차 번호판을 비롯해 명함 등 개인 정보를 수집해달라고 부탁하는 것도 안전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이삼현입니다.